너 다시 만나고 나 후회 많이 했다. 미친놈. 그럼 뭐하러 다시 만나가지고. 아니 그때 그냥 그렇게 헤어졌으면 그래도 이렇게까지 형편없는 모습은 아니었을 텐데 무슨 좋은 꼴을 보여주냐고 다시 만나가지고. 네, 연미정, 이거 하나만은 기억해줘라. 나 너 진짜 많이 사랑했다. 나중에 내가 어떻게 망가져 있을지 나도 잘 모르겠어. 아마 서울역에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확 끝나버리면 다행인데. 진짜 많이 사랑했다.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해줘라. 응? 아, 난 사람이 싫어. 내 눈앞에서 왔다 갔다 알짱거리는 것도 싫어. 그래서 내가 갑자기 욱해서 너한테 어떤 말을 할지 어떤 행동을 할지 어떤 표정을 지을지 나도 잘 몰라. 그래서 겁나. 그래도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해줘라. 나중에 내가 그 어떤 개새끼가 돼도 너 진짜 많이 사랑했다. 녹음해. 녹음해, 연미정. 녹음해. 어. 사랑했다, 연미정.